도봉구 방학동 유세 현장입니다.
면소 판결 낼 수 있도록 법을 바꿔. 대통령 기간 중에는 재판을 자기가 뭘로 끝내라 그랬더니 대법원을 조용히 있는 대법원을 내, 대법관을 내놓지 못하니까 열네 명을 삼십 명으로 늘려서 자기 사람으로 다 만들어서 대법원.
젊은이들이 뭘 팔고 있네.
그리고 그것도 법관으로만 하면은 말을 안 들을 수가 있으니까 자기의 정치적인 졸개들을 갖다 거기다 붙이겠다.
손학규 전 의원이시고.
내가 나라를 어떻게 만들면
아이고, 예.
어떻게 만들면 우리나라 경제입니까?
배신자, 배신자 한동훈이가 온 것 보니까 이미,
어떻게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미 당선이 된 거라.
맞아요.
한동훈이라는 놈이 올놈이 아니거든, 배신자.
맞습니다.
한가발이 온 것은 이미 대세가 기울었다는 걸 아는 거야.
맞아. 이미 대사가 기울었기 때문에 온 거예요.
보험 때리려고 온 거야, 이놈이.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한동훈이는 깜빵이야, 깜빵.
깜빵에 가요.
돼도 깜빵, 안 돼도 깜빵.
맞아요, 맞습니다.
배신자는
깜빵으로.
네, 감사합니다.
한동훈이라는 놈 때문에 우리가 생고생을 하는 거야, 지금.
민정상기 경기도지사와 전 보건복지부 장관을 역임하신 손학규 전 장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성우스님 짱이야, 짱. 어유 멋있습니다. 맞습니다. 대사가 기울었기 때문에 저 배신자 새끼가 왔다고.
그러고 사실은 윤 대통령은 내년에 노벨 평화상을 타.
그렇습니다. 김문수는 할 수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을 타야죠.
예.
김문수가 반드시
맞습니다.
내가 기도해보니까
예.
해내겠습니다.
노벨 평화상 타더라고.
김문수는 승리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김대중이 싼 건 가짜야.
다가오는 오월 이십구일 사전투표와 유월 삼일 본투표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김대중이 가짜. 왜냐면은 행동하는 양심이라고 했는데 김대중이는 비양심이야. 죽고 나니까 숨겨둔 딸이 나타났잖아.
예,
귀중한 한
윤석열
맞습니다.
표 꼭 투표하시어
대통령은 행동하는 양심이야.
맞습니다.
김문수를 압도적,
그래서 노벨 평화상이야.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아까,
그러니까 우리 스님들이나 종교인들은 이게 옳고 그름을 알아.
네. 예, 예, 아유, 예.
전광훈 목사님도 그래서 아는 게 보이는 게 있는 거야.
아유,
믿음, 소망, 사랑.
예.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라.
네, 아유,
사랑 제일교회야.
소음과 소통으로
맞아요.
전광훈 목사 거짓말할 뿐이 아니야.
인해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감사합니다.
그 양반이
서울시민 여러분,
아까,
진짜 베개, 진짜 베개.
도봉구민 여러분, 노원구민
아까 대본 아가씨,
빤스 목사가 아니야.
여러분, 강북구민 여러분, 다 같이 쓰레기는 잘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는 성숙한 당원 동지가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빤스 목사가 아니라고.
쓰레기 아낌없이 다 줍고 깨끗하게 함께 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달달달달. 아, 예. 달달달달.
장시간 함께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강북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며칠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 김문수를 압도적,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김문수 후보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것으로 김문수 후보와 함께하는 서울 강북 삼 구 집중유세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효진 우리 사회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도봉구, 노원구, 강북구 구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국민의 힘입니다. 여러분, 기호 이 번입니다.
아이고.
여러분.